오늘은 정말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저렴한 가격에 주택과 토지 전부, 그리고 태양광 시설 두 개까지 모두 취득할 수 있는 대박 물건을 찾아왔습니다. 단돈 오천만 원으로 태양광 발전시설로 인해 전기세 한 푼 안 내고 살아도 될 깔끔한 주택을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직 씨엘티비 구독 전이시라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토지는 한 필지로 되어 있으며 대지로 되어 있는 알땅이 백구십사 제곱미터 오십팔 점 육구 평으로 되어 있으며 토지의 형상은 정사각형에 가깝게 생겼습니다. 다만 아쉬운 점은 토지의 면적이 그리 크지는 않아서 마당이 거의 없는 점이 아쉽습니다. 현재 마당으로 사용하고 있는 필지는 현 소유자의 명의로 추정되며 현 소유자가 주택 없이 작은 토지를 갖고 있을 이유도 없는 듯 보여 낙찰 후 적정 금액으로 인수하시는 방법도 좋을 듯합니다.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며 자연취락지구 등 다양한 지역과 지구로 되어 있습니다. 도로도 살펴보면 국유지 도로를 접하고 있어 도로 사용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 이어서 주택도 살펴보겠습니다. 주택의 보존 등기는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십이일로 되어 있으며 방향은 주 출입문 기준 정남향으로 건축되었습니다. 건축물의 면적은 팔십일 점 오사 제곱미터, 이십사 점 육칠 평이며 단층 슬라브 구조로 건축되었습니다. 구조는 벽돌조로 건축되었으며 마감은 적벽돌 쌓기로 마감되어 있습니다. 내부는 벽지도배 마감과 타일 마감으로 되어 있으며 건령이 이십오 년 차라서 관리 여부에 따라 내외부 하자 보수를 필요로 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샤시를 피브이씨 이중창으로 교체한 것으로 봐서는 건축 후 한 번 정도는 전체 리모델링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이어서 주택으로 진입하는 도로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 차선 도로에서 마을회관을 앞에 두고 좌회전하면 주택으로 진입하는 마을길이 나옵니다. 주택 입구까지 빠르게 가보겠습니다. 두 개의 필지의 담장을 둘러 한 개의 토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주택은 슬라브 주택으로 지붕에는 태양광 패널이 두 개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정도 발전량이면 전기세가 거의 안 나온다고 보셔도 될 듯 하네요. 마당은 별다른 관리를 하고 있지는 않는 듯 보여지네요. 제시외 물건으로는 주택 뒤편에 위치한 창고가 있습니다. 제시외 물건의 면적은 사 제곱미터 일 점 이일 평으로 감정가는 삼십오만 사천이백 원으로 감정되었습니다. 주변 비선호 시설도 살펴보겠습니다. 마을과 백오십여 미터 떨어진 곳에 축사가 있습니다. 면적이 제법 큰 곳이라 임장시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하네요. 그 외에 가까운 곳에 분묘나 송전탑은 보이지 않았습니다. 혹시 임장 중에 제가 놓친 비선호 시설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대중교통도 살펴보면 주택과 도보로 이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. 도보로도 상당히 가까운 위치이므로 대중교통 이용에 어려움은 없을 듯 하네요.
이어서 주변의 초중고등학교도 살펴봤는데요. 초등학교는 자차로 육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버스를 이용해야 합니다. 중고등학교는 차량으로 십이 분 거리에 위치한 창원 감계지구를 이용해야 하며 중고등학교가 있는 창원 감계지구는 비교적 최근 생겨난 신도시로 큰 마트를 포함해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의 주소는 경상남도 창원시 의창구 북면 월계리 사백육십칠 다시 일 번지이며 주변 지역으로는 위쪽으로 창녕군과 밀양시가 있으며 아래로는 함안군과 창원시가 있습니다. 가까운 밀양시와 창원시는 자차로 각각 삼십 분과 이십오 분이 소요되며 부산광역시와도 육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으며 한 시간 이십 분 안팎이면 도착합니다. 주변 지역 시세도 알아보겠습니다. 최근 거래된 이력이 없지만 주차장용지로 되어 있는 토지가 칠십만 원에 거래되었고 위치를 감안하면 육십만 원 전후가 합당할 듯 합니다. 감정평가 금액이 제곱미터당 사십일만 천 원으로 평당 백삼십오만 원으로 책정되었는데요. 상당히 높은 금액으로 감정된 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토지와 주택에 대해 살펴봤는데요. 이어서 세입자 현황과 매각물건 현황, 그리고 등기부 현황까지 살펴보겠습니다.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는 상태로 현재 거주하고 있습니다. 토지의 감정가 약 칠천구백팔십만 원과 제시외물건을 포함한 주택의 감정가 이천백육십만 원을 모두 더하면 일억 백삼십칠만 원이 되는데요. 현재는 삼 회 유찰로 오천백구십만 이천 원으로 내려왔습니다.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삼천육백일 번으로 건물과 토지 전부 매각물건에 모두 포함되어 있으며 경매 입찰을 원하실 경우 창원지방법원으로 방문하시면 됩니다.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팔일 오전 열 시에 진행하므로 일찍 방문하시면 좋을 듯합니다. 오늘은 경상남도 창원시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보여드렸는데요. 관심 있으신 분은 임장을 통해 영상에서 놓친 부분이 있는지 좀 더 꼼꼼히 확인하시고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